Drop it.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개밥입니다. 여러분들의 똥게임 전문가. 자, 이번에 보여드릴 게임 바로 데빌 슬레이어의 락사시라는 락사시라는 게임입니다. 기대가 좀 됩니다. 지금 스팀에서 얼리 액세스로 나와 있고요. 평가는 제법 나쁘지 않았던 걸로 기억합니다. 아쉽게도 한글은 없습니다. 뭐 아시다시피 저는 한글보단 영어 게임을 위주로 하는 편이라. 음, 그래픽은 약간 카툰 그래픽이네. 웹툰 그리는 사람들이 훨씬 더 잘 그리겠는데? 어, 굉장히 어색한 이 손가락 움직임. 그렇군요. <laughs> 아우, 내가 제일 좋아하는 도끼. 어, 쌍꺼풀 봐. 어, 뭐야. <clears throat> 오케이. 각종 사람이랑 악마 나올 거 다 나오네요. 오케이. 스킵할 걸 그랬네. 별로. 어, 뭐야. 왜 옷을 안 입고 있어? 자, 빌렛이라 할게요. 빌렛. 자, 어, 나 머리가 너무 아파. <laughs> 일어났군요. <laughs> 어, 미유면 고양인데, 이거? 일어났더냐. <laughs> 오케이. 어쨌든. 어, 나 선택받은 사람이래. 당신은 선택받은 사람입니다. 미션을 성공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저는 어딘가요? 머리가 너무 아파요. 왜 옷을 벗고 있는 거죠? 니네 고양이잖아. 나쁜 놈들아. 자, 어쨌든 아, reincarnate. 그러니까 약간 다시 부활한 거구나. 죽어서 부활했나봐. 아, 죽을 때마다 다시 기억을 잃고 살아나는 거구나. 그래, 지금 내 캐릭터가 옷을 아니 살짝 기대했거든요. 어, 오케이. 자, 스킬이 있네요. 이 번을 누르면 버서크 상태로 돌입하고요. 삼 번 텔레포트. 자, 바로 진행하겠습니다. 로그라이크 느낌인가 보다. 좋네요. 약간 바인딩 오브 아이작 느낌인가? 자, 어, 뭐야? 왜 이렇게 이뻐? <laughs> 아, 진짜 <laughs> 마음이 참 넓으신 분이시구나. 오케이. 아, 몰라 몰라. 그냥 갈래요. 귀찮아요. 스토리는 무슨 이 게임에. 오케이. 아, 스페이스 누르면 뛰는 거고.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아, 패시브 아이템이구나. 죽으면 살려준대 한번. 어? 한번 가볼게요. 자, 이 게임 기대가 많습니다. 뭐 누가 내 적이고 누가 팀이야? 어, 사정거리 왜 이렇게 길어? 어, 막 가드 했는데? 오케이. 싸가지 없는.
와! 도깨비였네. 네, 열쇠. 어, 진짜 바인딩 오브 아이작이랑 똑같은 느낌이야. 오케이. 자, 진짜 바인딩 오브 아이작 중국 버전 느낌이네요. 자, 체력 회복하는 거. 돈이 십 골드 있어야 되고요. 열쇠도 있고. 뭐야 이거. 파워 gadget. 아, 데미지를 삼십 퍼센트 올려주고 스태미나 삼십 퍼센트 올려주고. 와, 이 게임은 돈이 그냥 짱이네요. 알겠습니다. 오케이, 마법도 있는 거 보니까 쓸만한 게 있는 모양이구만. 버서커! 오케이, 피하고요. 어, 뭐야, 왜 앞에. 오케이. 어, 체력, 체력, 체력 포션. 어, 보물. 아, 키가 없어. 아, 바인딩 오브 아이작이랑 똑같네, 진짜. 아, 오케이, 오케이. 아주 재밌는 게임이야. 바인딩 오브 아이작 중국 버전. 근데 이 카운터가 분명 있는데, 이거 카운터 잘 써야 될 것 같은데, 게임 느낌이. 어, 오케이. 아, 오케이. 카운터 따위 신경 안 쓰고 우선 때려보자. 어우, 위험했다. 어, 오케이. 아, 야, 게임 은근 어려웠잖아. 어, 어, 사정거리가. 와, 사정거리 긴 게 짱이네, 이 게임은. <laughs> 아예 이렇게 공격하면 어떡하냐. <laughs> 아니, 아저씨들. <laughs> 뭐 트롤도 아니고. 이거 parrying 배워야겠다. 아, 오케이, 이렇게. 아, 오케이, 오케이. 패링이, 패링이 진짜 중요하네, 이 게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패링을 해야 공격을 할 수가 있겠어. 아니, 애들이 미친듯이 공격해오니까. 아, 타이밍을 맞춰서 해야 되는구나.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아, 지금 열쇠 하나 생겼어요, 지금. 이건 뭐야? 어? 아, 포션 먹었나봐, 실수로. 아씨. 다크 골드. 아, 무기로 바꿀 수 있구나, 이게 있으면. 오케이, 오케이. 사실 열쇠 나왔으니까 황금방 한번 갑시다. 황금방. 이게 바인딩 오브 아이작이랑 똑같은 느낌이네. 그리고 저는 하나 알 수 있죠. 제 캐릭터가 몸매가 겁나 좋다는 거. 이런 게 중요합니다. 이 게이머한테, 이 플레이어한테 좋은 motivation이 됩니다. 이런 게. 어, 이게 중국 느낌이 확 나는 게, 어, 재밌겠어. 이거 아직 얼리 액세스라 그랬으니까. 이거 뭐야? When you kill an enemy, they may drop one gold. 아, 죽일수록 돈을 주는 거구나. 오케이. 어?
뭐야 이게. 정말 의미 없는 건데? 나 앞으로 이런 거 부수고 댕겨야겠네. 뭐 나올지도 모르니까. 이십 골드 정도 있는데 삼십 골드 정도 모으면 데미지 올라가는 아이템을 삼십 골드에 살 수 있거든요. 그리고 무기 좀 바꾸고 싶다. 아씨! 아, 이 게임도 모닥불이 사람 연맥이네. <laughs> 오케이. 그리고 이렇게 피하는 거를 상대방 공격을 뚫고 들어갈 수 있나? 음. 화! 그냥 먼저 선빵 때리는 놈이 짱이네 그냥. 오케이. 아, 패랭이 넉넉하네 그래도. 오케이. 키가 없어. 아, 열쇠 사야 될지도 몰라 상점에서. 와, 수식이 수식이. 아, 공격엔 스태미너가 안 들어서 좋다. 오케이, 좋아. 와, 와. 여기 그러니까 도깨비도 있고 사람도 있고 아주 다 있네 그냥. 어, 오케이. 골드. 골드에 열쇠. 아, 참, 이거 텔레포트가 있다. 참. 어, 오케이. 오케이. Temporarily grants increased attack power, defense while also granting juggernaut. 오케이. 이거 쓰면은 내가 상대방 공격을 맞아도 꿈틀꿈틀하지 않고 데미지랑 암을 올린답니다. 보스전에 아주 좋겠구나. 이런 거 스토리 읽고 싶지 않아. 너무 귀찮아. 바인딩 오브 아이작에 누가 스토리 신경 씁니까, 여러분? 안 그렇습니까? 오, 보스전. 다음 맵 보스전. 어, 하나만 선택할 수 있는 건가? 아니구나. 오케이. 어? 아, 노트가 끝났어. 더 이상 이 작가가 있지 않을 것 같아 라고 하는데, 뭐 스토리가 무슨 사람이 갑자기 미쳐 날뛰어가지고 다 죽였나봐 여기 원래. 오우. 아, 그러네. 진짜 미쳐 날뛴 그 판사, 판원? 자, 버서커 쓰고 stimulant 써주고. 아, 뭐야, 안돼. 오케이. 어, 뭐야. 아, 공격이 어떻게 들어오는지 모르겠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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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my god! So scary! 버서커 버서커.
뒤져 너. 뭐야 얘. 오케이. 언제 공격할지 모르겠어, 타이밍. 아! 어, 타이밍 잡기 겁나 힘드네. 안돼! 아! 아, 오케이, 죽였다. 와, 씨. 자, 이 친구 죽였습니다. 아, 생각보다 어렵다. 오케이. 아이템도 많아. 캐릭터도 있어. 아, 다른 캐릭터도 있어. 우와! 아이템 개쩔어. 오케이. Alright, alright. 아, 별로 스토리 하고 싶지 않아요. 어, 데미지 삼십 퍼센트 증가. 오, 몬스터 클로우. 좋아. 저 지금 돈이 있기 때문에. 자, 상점으로 갑니다. 상점. 상점. 아, 텔레포트 있는 거 진짜 개념이다. 개꿀. 자, 이거는 데미지 삼십 퍼센트 증가. 스태미나 삼 데미지지. 남자는 데미지. 남자는 데미지. 포션 살 돈 없으니까 열쇠 하나 사고 맙시다. 오케이. 자, 보스방. 아, 게임 재밌다 이거. 어, so far so good. 잘 만들었네, 액션이. 약간 바인딩 오브 아이작 생각나면서 옛날 옛날 게임 느낌 납니다. 근데 상대방 공격을 파괴하기가 진짜 힘드네. 어, 스크롤 뭐야 이거. 어, 이게 소울인가봐. 아, 이건가. 아, 챌린지 존. 아, 이런 것들이 생기나봐. 아, 이거 삼십이나 필요한 것 같은데. 어, 됐고요. 아, 진짜 이상하게 생긴 애들 많네요. 헬스 포션 됐고요. 다 삼십은 필요하네, 기본으로. 음, random relic. 어, 어, 아이템을 준다는데? 됐습니다, 우선은. You have to spend all your souls. 아, 진짜 다 써야 돼? 아, 그러면 미래를 위해 투자합시다. 앞으로는 챌린지 존은 강력한 적을 소환합니다. 자, 강력한 저, 적으로 갑시다. 자, 다 썼네요. 가자. 이거 써야만 나갈 수 있대. 약간 데드셀이랑 비슷한 느낌이죠, 이거는. 제이드. 에이. 죽으면 체력 그거 회복하고 살려줍니다. 죽음의 냄새로 가득해. <laughs> 오케이. The Ming Emperor. 아, 또 황제가 미쳐가지고 또 이런가 봐. 어, 아, 귀찮아. 근데 알고 싶지 않아. 어, 스토리 별로 알고 싶지 않습니다. 아주 여자 캐릭터가 섹시한 건 마음에 들지만, 뭐 스토리 약간 뭐 그런 거지 뭐. 이 중국 게임 스토리가 거기서 거기지. 어, 데미지 세졌어 엄청. 어, 오케이. 어! 어, 이런 거는 잘 공을 피하면서 싸워야 돼. 오케이. 싸가지. 어, 가드하는 거 보소? 이런 싸가지. 가드하는 거 보소 이거?
어, 피했지. 한 번 더 공격할 것 같은데. 자, 내려찍기 하고 공격 없고 빠지고. 하나, 둘. 오케이, 빠지고. 공격해봐. 오케이. 이 공격은 막을 수 없을 것 같아. 왠지 느낌이. 봐봐. 한자가 뜨잖아 뭔가. 한번 해보자 그래도. 아! 아야. 아, 개빠르네 진짜. 이거 봐, 안 되잖아. 가드가 안 돼. 아! 아, 그러네. 아, 목숨 있었구나. 오케이. <laughs> 아, 진짜 씨. 어, 내, 내 예상이 맞았어. 이런 기본 공격만 패링이 되고 나머지 패링 안 돼. 어, 뭐야. 그렇지. 쟤 죽여. 그렇지. 얘 죽여. 어! 한 번 더 오고. 그렇지. 후, 위험했다. 열쇠 얻었고요. 스피릿 아머는 뭔지 모르겠고요. 약간 소울 하트 같은 느낌인데 게임이. 어, 소울 하트 주는 느낌. 자, 어? Armory. 대장간이다. 대장간. 어? 어, 다크 골드가 이건가봐. 이게 다크 골드인가봐. 봅시다. 능력치 롱 소드, 잠, 잠바토. 새로운 무기 잠바토. 어, 이 롱 소드가 riposte 반격이고, 어, 얘는 Whirlwind, <laughs> Whirlwind네요. 오케이, 데미지는 몇이야? 삼십구, 구 올라가네. 아, Break guard, Low blow. 아, 아머 뽀갠다. 아, 근데 우선 그냥 지금 이 롱 소드 갖고 있겠습니다. 어, 대장, <laughs> 대장장이 왜 이렇게 <laughs> 나보다 잘 살 것처럼 생겼어? 아, 오골드를 주면은, 어, 얘가 이 무기를 딴 걸로 바꿔준대요. 야, 이 양심 없는 놈아. 가진 게 지금 오골드인데? 어이, 양심에 털 남는 놈 저거. 어, 뭐야. 기마병 너무하잖아. 어, 야! <laughs> 아, 진짜 너무하네. 아! 아니, 이거 너무하잖아. <laughs> 아, 진짜 너무하네, 기마병은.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그래. 어, 야! 오케이. 어, 뭐야. 분명 패링 했는데도 맞았어. 아, 빌어먹을 게임, 진짜. 아, 출혈 너무한데? 어, 아! 야, 너무. 아, <laughs> 이렇게 게임이 어렵냐? 앞으로 피해야 되나? 아, 어, 아.
아, 그냥 맞아. 이거 피, 이거 굴러도 맞아. 아, <laughs> 게임 맞아. 죽었다. 출혈로 죽는다. <laughs> 안 돼. 아, 아! 미안해. 내가 너무 못했어. 아, 이거 게임 너무 어려운데? 어, 뭐야, 나 죽었나봐. 어, 캐릭터 왜 이렇게 섹시하냐? 아, 나 근데 진짜 너무하네, 게임. 아, 내 기대에 미치지 못했군요. 알겠습니다. 미안합니다. 다시 해볼게요. 게임 겁나 어렵네요.